안녕하세요, ADK입니다. 오늘은 스노우폼 세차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스노우폼 세차의 허와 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아직 세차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고 저희 댓글이나 메일로 오는 질문 중에서도 스노우폼 세차에 대해서 질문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스노우폼 세차란 것이 이렇게 하얀색 거품으로 갖다 차를 이렇게 확 덮으니까 세차에 관심 없던 분들도 저 뭐지? 하고선 관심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스노우폼 세차가 정말 효과가 있는 것이냐, 그냥 퍼포먼스일 뿐 아니냐, 뭐 효과가 있다 없다 등 얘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초보자분들도 정말 이게 필요한 건가 아니면 필요 없는 건가 헷갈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스노우폼 세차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스노우폼은 차에다가 거품을 눈처럼 하얗게 덮는다고 해서 이제 스노우폼이라고 불리기 시작했어요. 우선은 이걸 왜 하는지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스노우폼 세차는 프리워시 과정이에요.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pre-wash라는 거에 대해서도 몇 번 얘기를 했었고, 우선은 pre-wash에 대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 pre-wash의 pre 있죠? Pre는 다들 아시다시피 앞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pre-wash는 wash, 즉 세차하기 전에 하는 세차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처음에 유명 detailer인지 아니면 어떤 디테일링 브랜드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세차만 했을 때보다는 pre-wash를 하게 되면은 자동차 외장에 더 안전하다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detailer들 사이에서 이 방법이 퍼졌고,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프로 detailer들이 빼먹지 않고 하는 방법이에요. Pre-wash는 세정력이 강력한 케미컬을 이용해서 제거가 가능한 오염물을 최대한 제거해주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pre-wash에서 가장 큰 특징은 저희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물리적인 접촉 없이 오염물을 제거한다는 거예요. 이 덕분에 본세차 과정에서 오염물이 거의 없는 상태로 미처 제거하지 못한 오염물들만 워시 미트나 스펀지 같은 것들로 갖다가 문질러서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이 프리워시 과정에서 어떤 오염물들이 제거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위에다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요거를 좀 더 깊이 있게 알고 싶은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이런 프리워시 방법 중에 스노우폼 방법이 생겨나게 돼요. 폼을 차에다 덮어주고 기다렸다가 고압수로 헹궈주죠. 이게 스노우폼 세차예요. 마찬가지로 다른 pre-wash처럼 물리적인 접촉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스노우폼 세차가 과연 오염물을 제거를 해주느냐?
앞에서 얘기했던 것 중에 pre-wash는 강력한 세정력이 있는 케미컬을 이용해서 오염물을 제거해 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스노우폼 세차에 사용되는 카샴푸가 당연히 세정력이 강해야 돼요. 그래야지 효과적이잖아요. 여러분들이 폼 샴푸, 스노우폼 샴푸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여러 가지 제품이 나와요. 그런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pH가 중성인 제품들은 스노우폼 세차를 하면은 사실 거의 효과가 없으니까 이런 제품들은 그냥 패스를 하세요. 나는 그냥 폼 뿌리는 게 그냥 보기 좋다, 그냥 폼이 풍성한 중성 카샴푸를 써도 나는 만족스럽다 하면 무방하지만, 내가 진짜 디테일링을 하고 싶고 진짜 스노우폼으로 갖다가 프리워시, 오염물을 제거하고 싶으면은 당연히 스노우폼 전용 카샴푸를 쓰셔야 돼요. 스노우폼 샴푸도 pH가 알칼리성인지 확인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세정력이 어느 정도 강력하다, 세정력이 없다, 이거를 pH가 알칼리성인지 중성인지에 따라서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즉 스노우폼에서 여러분들이 일반 세차에 사용하는 카샴푸를 사용을 하면은 오염물을 제거해주기 위한 프리워시 효과는 거의 없는 거고, 세정력이 받쳐주는 스노우폼 전용 카샴푸를 사용하면 당연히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스노우폼 세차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 너무 두껍게 뿌리세요. 이게 프리워시 과정이니까 물리적인 접촉이 없이 오염물을 깨끗하게 제거를 한다는 거잖아요. 물리적인 접촉 없이 오염물을 제거한다는 것 자체가 케미컬이 오염물이랑 화학적인 반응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케미컬들이 화학 반응을 일으킬 때까지는 일정 시간이 필요해요. 반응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폼을 너무 두껍게 뿌리면은 문제가 되는 게, 폼이 너무 무거워서 도장면에서 빨리 떨어져요. 당연히 화학적으로 반응할 시간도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 폼을 뿌릴 때는 최대한 얇고 고르게 분사를 해주세요. 그래야지 폼이 오랫동안 잘 붙어 있게 돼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또 너무 오랫동안 놔두는 건 좋지 않아요. 아무래도 케미컬이 도장면에서 너무 말라버리면은 도장면이 좋지 않으니까 완전 마를 때까지 방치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흘러내렸다 싶으면은 고압수로 갖다가 꼼꼼하게 헹궈주시면 돼요. 오늘은 저희가 스노우폼 세차의 허와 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스노우폼 세차에서 어떤 게 효과적이고 어떤 게 효과적이지 않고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스노우폼 세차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별거 아닌 내용 같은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 그래도 세차를 즐기는 동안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스노우폼 세차는 프리워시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사용되는 카샴푸에 따라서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너무 두껍게 뿌리면은 반응할 시간이 없어서 오히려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무턱대고 완전히 마를 때까지 두지 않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디테일링이 좋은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또 좋은 영상 준비하겠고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댓글이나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